그게 아 지금 얘기해도 되죠? 해도 되죠?
어, 그럼요. 어떤 순간이 제일 좋았는지.
여러분
예.
그거 재밌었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근데 지금 얘기해도 돼요?
어, 해도 돼요.
랜덤으로 여기에 계신 분들을 잡아서 같이 사진을 찍는 건데 그게 너무 재밌더라고요.
응. 그렇죠. 그렇죠.
네.
우리가 잡아서 그러면 오해 소지가 있으니까 포착해서. 예. 우리가 여러분들 잡진 않고, 예.
카메라로 포착해서.
응. 어, 포착해서 함께 사진을 찍는 거예요.
네. 네. 너무 재밌던데요.
그렇죠. 이게 누가 나올지 모르는 상태에서 지금 이 수천 명의 팬 여러분들 중에 경수 씨와 함께 하나의 화면에서 같이 사진을 찍게 되는 건데, 나는 같이 사진 찍고 싶다 하시는 분!
그죠?
아, 지금 굉장히 많아요. 자, 과연.
자, 잠시만요. 방금 제가 뒤돌 때 카메라 잡혔는데 쑥스러워하기만 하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얼마나 그, 이, 그 뭐라 그래요? 그
응, 에너지, 어.
에너지를 네, 보여주실 건지 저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이 열정, 에너지.
예.
좋습니다. 나만 당할 수 없다.
그렇습니다.
네. 근데 내가 장담하는데 팬분들 잘하실 거예요.
아, 그런가요?
네.
그럼 저도 똑같이 하겠습니다.
똑같이. 팬이 원하는 동작을 같이 하는 거예요, 무조건.
예. 네.
좋아요. 내려갑시다.
그거 똑같이 하겠습니다.
내려갑시다. 자, 내려와서 이제 사진을 같이 찍을 건데, 다시 한번 나는 도경수랑 꼭 사진을 같이 찍어야겠다. 자, 이분들 중에 과연 누가 사진을 함께 찍게 될까요? 여러분, 랜덤으로 나옵니다.
네.
자, 기쁨의 주인공이 돼요. 어, 지금 나오고 있어. 어, 오렌지 색깔.
어.
어, 좋아, 좋아. 어, 이분 시작 저분은, 저분은 어제부터 하고 있는 것 같아.
제가 이거, 제가 말을 잘못한 것 같은데.
어제부터. 자, 내가 뭐라 그래서 했어. 자, 경수 씨, 그대로 해야 돼. 그대로. 자, 저분이랑 똑같이. 자, 일어나서 경수 씨 쪽을 봐주세요.
한 번만 일어나 주시겠어요? 어디 계시죠?
살짝 반대, 반대, 반대쪽으로 몸을, 몸을 반대쪽으로요.
아, 저기 계시네. 네.
지금 말고 반대. 그렇죠. 그러면 이제 마주 보는 거죠.
네.
자, 경수 씨도 살짝 이쪽이 맞아요. 그쪽이에요.
네.
똑같이 하는 겁니다.
네.
하나, 윙크하면서 자, 나오세요. 저분을 먼저 보세요, 경수 씨. 저거예요, 저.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할게요. 동작 바꿔주세요. 저희가 똑같이 할게요, 또. 어, 좋아. 완전 취향 저격이잖아. 자, 봤죠? 완, 이거 골프 한 다음에 골코게. 어, 보여주세요. 아, 어, 바뀌었어 또.
어, 저분 완전 포토제닉인데? 대박인데? 자, 갑니다. 경수 씨 할 수 있죠? 응. 하나, 둘, 셋. 사진을 공개합니다. 보세요. 너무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와, 너무 고마워요. 대박. 저분에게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네.
대박, 대박. 와, 경수 씨, 진짜 어메이징하지 않아요?
저 괜히 얘기했네요.
여기서 끝이 아니라 이제 시작이에요.
아, 그래요?
자, 이번엔 어떤 분과 찍게 될까요? 자, 랜덤으로 갑니다. 자, 누굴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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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남성분도 보이고 있고요. 옵니다, 옵니다, 옵니다. 자, 지금 기다리셨던 분들도 계시고요. 좋아하는 분도 계시고, 지금 놀라시는 분도 계시고, 만약에 나랑 찍고 싶다 하면 어필을 좀 하셔야 돼요.
어?
어필하시면 돼요. 어, 맞아요. 본인이에요. 일어나세요. 어, 저분은 약간 청춘 영화에 나올 법한, 네, 말할 수 없는 비밀에 나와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인데요.
네. <laughs>
어, 지금 그쵸? 학교에서 체육 시간에 갓 온 것 같은 느낌이고, 어, 너무 청량한데요.
그렇죠, 그렇죠.
어떤 포즈 보여주시겠어요? 경수 씨랑 어떤 포즈로 찍고 싶어요? 어, 좋아. 소리 없이 강하다. 자, 갑니다. 경수 씨 준비됐죠? 하나, 둘, 셋. 쭉. 다르잖아요. 다시, 다시 위에 거 다시. 하나, 둘, 셋. 귀엽게 쭉. 맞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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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이겨내야 돼, 이겨내야 돼. 자, 하나, 둘, 셋. 쭉. 저, 화난 거 아니죠? 화난 거 아니에요.
화났습니다.
어, 자, 두 번째 사진, 우리 팬분. 뭐 할까요, 이번에? 뭐든 좋아요. 아, 좋아. 대박이다, 다들. 아니, 어째서 이런 것들을. 자, 자, 약간 이렇게 코, 콧등 있는데 하고, 아까 다시 한 번만 보여주시겠어요? 네, 혀 반대쪽으로. 하나, 둘, 셋. 완벽해요. 완벽해요. 보세요. 보세요. 진짜 영원히 남을 짤이다. 나 지금 한 시간 동안 이것만 했으면 좋겠어.
음.
자, 여러분. 여러분들 진짜 너무 어메이징해요. 너무 지금 존경스러워요. 고맙고요. 자, 또 갑니다. 랜덤으로.
또 있어요?
또 있어요. 계속 갈 거예요. 자, 이번엔 누굴까요? 저 뒤쪽도 지금 뭐 난리 났어요. 환호하고. 어, 저분, 저분, 저분 이제 느낌? 느낌 좋아요? 저기 뒤쪽에도 있고요. 어, 어머, 어머, 반응 좋아, 반응 좋아.
맞아요, 맞아요.
네, 일어나 주시겠어요?
아, 여기 계시구나.
혹시, 아, 여기 계시네요. 아, 약간 느낌이 한국 분은 아닌 것 같은데, 日本人ですか? 아, 그렇네요. 일본 분이세요. 예. 자, 포즈 ください. 어, 좋아요. 히어로, 히어로 포즈예요. 히어로 포즈. 어, 그치. 아, 바로 들어왔어. 자, 하나, 둘, 셋. いち,に, さん. 아, 좋습니다.
아, 너무 좋아.
두 번째.
아, 행복해.
にシャ. 자, 두 번째 포즈. 아, 저분은 히어로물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그죠, 그죠.
자, 어. 환하게 웃어주셔야 돼요. 저분 웃으셨어요. 스마일, 스마일. 네, 저렇게 웃어주세요. 사, 보셨어요, 지금? 어, 어.
네?
하나, 둘, 셋. 완벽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きれい, きれい. 아, 이 느낌이 또 굉장히 다르지 않습니까?
네.
약간 히어로, 하이, 어, 히어로물이에요.
히어로 너무 좋은데요?
너무 좋은데요?
네, 너무 좋은데?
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예, 감사합니다. 자, 경수 씨 한 번 더 갈까요? 한 번 더 갈까요? 너무 재밌죠? 자, 아니요, 충분해요.
지금 근데 시간이 없지 않아요? 우리? 아, 그래요?
시간 충분해요.
아, 그런가요?
왜냐? 뒤를 길게 하면 되니까. 자, 여러분 바쁘세요?
네.
빨리 가셔야 돼요? 혹시 차 시간 때문에 가셔야 됩니까? 한 번 더 해봅니다. 자, 랜덤 골라주세요. 자, 손을 많이 흔들어 주시면 저희가 찾아갈게요. 자, 손 흔들어 주시는 분. 아, 좋아요. 좋아요.
아, <laughs> 어, 깜짝 놀, 너무 깜짝 놀라시는데?
일어나서. 누구예요? 대박. 대박. 두 분 중에 누구라도 좋아요. 누가 하시겠어요? 어, 좋아요.
네.
강렬합니다.
네.
자, 우리 팬분. 어떤 분, 왠지 지금 마지막이거든요. 마지막 포즈 제대로 해주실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뭐, 뭡니까?
아, 다행이다.
아니에요. 저분 나올 거예요. 난 저분을 믿어요. 자, 갑니다. 어떤 포즈로 같이 찍고 싶으세요? 아, 곰돌이, 곰돌이 좋아요. 아, 경수 씨 이런 거는 뭐 아주 가볍게. 어, 기를 모으고. 하나, 둘, 셋. 자, 두 번째 포즈. 어떤 거 가시겠어요? 마지막 최종 보스. 자, 지금 새끼손가락이 나오고 있는데요. 아, 이번엔 경수 씨가 리드 하시겠어요? 뭘로 가시겠어요? 어, 진짜 피날 것 같아요, 두 분. 자, 브이디 해달래요. 한쪽 손으로. 그쵸? 눈에다가, 눈에다가 이렇게. 어. 하나, 둘, 셋. 아, 좋습니다. 지금 약간 위에 사진은 두통. <laughs> 아래 사진도 지금 굉장히 출혈이 느껴질 것 같지만 너무 귀여웠어요. 우리 팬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와, 이렇게 해서 네 분만.